어? 구독? 어? 좋아요? 어? 알림 설정? 까지 부탁해요. 잭스? 잭스면 음, 일라오이다.
설교는 필요 없.
개꿀이죠? 개꿀이죠? 아, 이거 Q 썼었는데 개꿀이죠? 포탄 맞아버렸죠, 저 새끼. 아, 이게 또 안 맞아? 한 대 맞고. 개꿀이죠? 천천히 하면 이겼죠? 포탑 개 많이 맞았죠? 잭스 새끼. 대가리 존나 깰 거죠? 이렇게 한 대 치죠? 여기서 바로 Q. 까비. 그냥 계속 프리징하면 그냥 잭스 미치거든. 천천히 밀어요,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일단 잭스 인생은 망했기 때문에. 망했죠? 아이고, 어떡해요, 잭스요? 다 잡았다. 뿡! 새끼야.
다 잡았다.
오마에와 모 신데이루. 응? 나니? <laughs> 새끼야. 어? 야, 이게 구라오이야. 어? 이게 구라오이야. 촉수풀 좋아하는 사람이야, 나는. 어? 아. 어? 선생님, 랜선. 딱 E 맞춰주면서 W 맞춰주면서 Q에 죽여주면서 새끼야. 여기서 오 파밍해요. 와도 이기거든. 와도 이겨. 촉수 하나 깔아두고. 어, 이겼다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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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디로 오시나? 어? 어디로 오시나 임마. 어디로 오시나?
아니 어디로 오시나? 어디로 오시나? 아이고 자이라 형 타왔죠? 아이고 난 안, 안 싸울 건데? 야. 잭스 형 미안해. 내가 너무 패버렸다. 미안. 네? 그냥 가요 그냥. 어? 야 이 새끼야. 이긴다 마인드.
Headshot.
이긴다 마인드라고.
Double kill.
못 본 척. 이긴다. 새끼야. 이거죠. 야 촉수 촉수맨 일라오이죠. 예. 네. 이히히. 자이라 멘테 터졌대요. 이게 촉수맨 일라오이다. 텔타남. 형, 잭스 형. 여기잖아. 어, 나 다 끌어. 잭스 형, 너는 나에게서 헤어나오지 못해. 아칼리.
일라형, 일라형님 너무 좋아요.
행구 유튜브 구독, 구독 좀요. 좀요. 아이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싸. 구독자 한 명 더 생겼지? 개꿀. 끄는 동시에 바로 이. 이러면 십중 팔구는 다 맞게 되어 있다. 아프지, 형? 시작됐어. 어. 여기, 새끼야. 아이고, 어떡해요. 잭스 형님 미안해요. 내가 너무 팼어요. 기기기기기 사이드 포탑 맛있어. 어? 궁 써요. 까비 다섯 명 다 왔네. 갈리오가 먹었어. 게이득이야. 나쁘지 않아.
아프지. 아프지. 아플 거야. 나는 밀면 된다. 하하하. 야 이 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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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새끼야. 야 베인아, 니가 감히 어? 화세 좀 척척척척 이지랄 난 대가리 그냥 대가리 쭈빼기. 그냥. 어? 가서 밀게요. 용 따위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들이 다 죽어도 저는 이긴다는 마인드로 합니다. 저는 밀 것입니다. 집 안 막으면 님들 죽습니다. 저는 밀 것입니다. 저를 안 막으면 당신들은 질 것입니다. 끌어주고. 뭐, 뭐, 뭐. 야, 이 새끼야. 그냥 어? 야, 우리 팀은 없는 것 같아? 어?
명장면은 한 번 더.
뭐, 뭐, 뭐. 야, 이 새끼야. 어? 새끼들아. 그냥 채찍으로 난 때려버려. 오, 까비? 끌어주면서 탈론 피? 아니 탈론이래. 갈리오 피 두 동강 내어주면서 나는 바로 빤스런 쳐주면서 여기까지. Adiós. 이거자 이거다. 네, 구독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행구 치시면 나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아, 칼리 형님 그래도 착하시네. 행구야, 지금 인터넷 밖으로 와서 인터넷 끊길 거야. 어, 저, 그, 저, 저 좀 해야 되는데, 잠, 잠깐만요. 믿어오세요, 형님들. 나 인터넷 공사하러 왔어.
어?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들아. 야, 이 새끼들아. 오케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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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어. 그치, 이거지. 이거지. 구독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형님들. 좋았다. 좋았다. 그냥 씨캐리 해버리는 그냥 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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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체중맨. 아칼리 구독 눌렀나 한번 보-, 봐볼까? 이놈의 새끼 구독 눌러준다 그랬는데 설마 튄 건 아니겠지? 구독자 사, 사십사 명이었어요. 에이 씨년아. 아칼리야 구독 눌러준다며. 어? 이 개새끼야, 아까는 뭐 구독 누르겠습니다. 네! 구독 눌러주겠습니다. 이지랄 해놓고 지금 안 누르냐? 십년아, 너는, 넌 진짜 나빴다 진짜. <laughs>